앵커리의 똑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앵커리 이현경입니다. 아, 아티스트가 자기가 곧 브랜드이고 자기가 곧 장르인 것만큼 좋은 게 있을까요? 임영웅 씨는 어느새 임영웅이라고 하는 세 글자가 브랜드이고 장르인 그런 위치까지 올라섰습니다. 그래서 임영웅 씨가 뭘 하나 가요계에서도 산업계에서도 굉장히 주목하고 있는데요. 오늘 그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힐링님께서요, 아, 저한테 메시지를 하나 보내주셨습니다. 영시 닉네임은 서울 백합이시라고 하면서 아, 저한테 간혹 메시지를 주시는데요. 임영웅 씨 영화를 이제 볼 수 있게 됐잖아요. 그래서 영화를 보면서 출근 준비하고 있는데 너무 행복하네요 하시면서 건행입니다. 이렇게 예쁜 사진을 찍어서 보내주셨어요. 아이, 고맙습니다. 아, I'm Hero the Final을 이제 집에서 보실 수가 있으니까 많은 분들께서 좀 부담 없이 보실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물론 아, 영화보다 좀 저렴한 가격으로 모니터마다 색깔도 좀 다르고 아, 극장만큼은 아니겠습니다만 그렇게 보실 수 있으니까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아, 지난 주말에 저희가 오픈 스튜디오 오픈할 때 블루다이아님께서 다녀가셨어요. 그런데 저한테 이런 말씀을 주셨습니다. 방문 후기를 남겨주셨는데요. 블루다이아님께서 너무 이제 환영해 주셔서 앵커리님과 제작진님들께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단순하게 기간을 정해서 시작된 이벤트라고만 생각했지 그렇게 깊은 사연이 있는지 몰랐습니다. 아, 이 오픈 시간에 함께 해주신 그 시간을 소중하다고 얘기해 주셨고요. 오셔가지고 여러분들 만나셨거든요. 그러니까 그 시간이 아마 굉장히 자연스럽고 행복하셨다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그러면서 느낀 점을 보내주셨는데 우리 영웅시대가 그저 맹목적으로 영웅님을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굉장히 깊은 생각들을 하고 계시다는 것에 놀랐습니다. 임영웅이란 한 사람이 얼마나 영향력이 큰 사람인지 다시금 느낄 수 있는 시간이기도 했고요. 아, 가수 임영웅 씨가 늘 말하는 건행, 전 요즘 이런 생각을 합니다. 포에이치, 그러니까 H가 네 개인 거예요. 히어로, 임영웅을 응원하며 healthy, 건강과 해피니스, 행복을 실천하는 hero generation, 영웅시대. 어, 멋진 말이지 않습니까? 포에이치, 히어로, 임영웅을 응원하며 healthy, 건강과 해피니스, 행복을 실천하는 hero generation, 영웅시대라, 영웅시대다라고 하는 건데요. 아, 우리 가수 임영웅 씨가 늘 말하듯이 건행 실천 전부 H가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포에이치라고 붙여봤습니다 하시면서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마음을 나눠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임영웅 씨가 말하는 아, healthy, 건강과 해피니스, 행복이 참 중요하다는 걸 여러 브랜드에서도 잘 알고 있고, 임영웅 씨가 말하는 건행, 이제는 건강과 행복은 임영웅 씨를 빼고 얘기할 수가 없게 됐습니다. 아, 본죽이 특히나 그렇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본죽 같은 경우는 임영웅 씨가 브랜드 모델이 되면서 굉장히 화제를 많이 모으고 있습니다. 그 메이킹 영상 피디님 보셨어요? 너무 재밌지 않았어요? 이 메이킹 영상이 임영웅 씨가 이제 광고 모델이 돼서 티비 씨에프를 촬영하는 장면이었는데 본죽의 광고 모델 임영웅입니다 하면서 인사를 합니다. 그러면서 임영웅님과 함께한 본죽 촬영 현장의 모습을 보여주는데 이 비하인드가 참 멋있어요. 아, 임영웅 씨가 이렇게 플레이팅을 본격적으로 배워서 사랑 담뿍 본죽 한 그릇을 준비를 합니다. 근데 이게 이렇게 주는 게 그 어려운지 몰랐어요. 이렇게 딱 높이가 맞아야 되니까 끊임없이 이렇게 연습하면서. 그런데 되게 재밌었던 대목은 이렇게 먹여주는 장면이잖아요. <laughs> 먹여주는 장면이 나오는데 대역들이 이제 연습을 하는데 그 장면이 너무 재밌는 거예요. 특히 아기한테 이렇게 먹여주는 장면이었는데 한창 본죽이 맛있을 나이 스물아홉 살 이렇게 돼 있고, 임영웅 씨 이건 꿈일 거야. 아니 아이한테 이렇게 정성스럽게 이 method 연기를 아이한테 이렇게 정성스럽게 먹여줘야 되는데 다들 그래서 나도 모르게 나도 모르게 입을 벌리고 있었다 이런 후기들이 있었는데 알고 보니까 남자분이셨고 스물아홉 살이셨더라고요. 남자에게 떠먹여준 건 네가 처음이야 이런 자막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임영웅 씨가 이 장면을 쓰면 오히려 잘 될 것 같다 라고 했는데 쓰긴 썼죠. 메이킹에. 그러면서 임영웅 씨 웃는 모습이 참 귀엽게 잡혔어요. 개구지고. 이거 보면서 연습을 이렇게 완벽하려고 연습을 많이 하는 장면도 재밌지만 이 대역분들이 <laughs> 나오셔서 하는 장면이 영상에는 굉장히 웅장한 기분이 들었는데 <laughs> 이거는 너무 웃긴 거예요. 그래서 아, 스트레스 받을 때 이런 거 한 번씩 봐야겠다. 아, 요렇게 생각을 했는데요. 임영웅 씨의 이 본죽 광고가 음, 이 광고 평론가들에게는 여러 가지로 평가가 되더라고요. 아, 일반 기업 광고 평론이 에이피신문에 실렸습니다. 그런데 제목이 임영웅으로 모델이 곧 전략, 그러니까 모델이 곧 전략이라는 평가를 받게 된 거죠. 본죽의 새 광고가 임영웅이라고 하는 모델을 발탁했는데 다른 어떤 메시지보다 임영웅이라는 모델 자체가 전략이라는 겁니다. 요게 에이피신문의 광고 평론이 실리는데 아, 이 미디어 분야, 홍보 분야, 광고 분야의 평론가들이 분석을 정리해주는 그런 코너인가 봐요. 그 시-, AP신문 광고평론 본죽이 지난 삼월 이십일에 공개한 광고인데 가수 임영웅 씨가 모델이다 라고 하면서 광고 내용을 설명합니다. 이 시대 모두의 영웅들을 위해 준비했어요 라고 한 나레이션과 함께 죽을 끓이는 임영웅 씨의 모습으로 시작한다고 돼 있고, 임영웅 씨가 아파트 경비원, 소방관, 어린아이 등의 이 시대 모두의 영웅들에게 건강하고 행복했으면 하는 마음으로 죽을 건네는 장면들이 되어 있는데, 맛있는 것들만 넣어 어, 영웅들에게 힘이 나는 별미죽이라는 카피로 영웅이란 키워드를 다시 한번 강조한다고 써 있습니다. 그리고 냉이 불고기 현미죽 판매 수익의 일부는 우리 시대 영웅들에게 기부된다라는 자막이 나오고 기부 사실을 알리면서 마지막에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라는 슬로건으로 마무리된다라는 건데요. 이 본죽에 대한 우선 전문가들의 평점이 나옵니다. 표로 오 점 만점인데 어, 창의성 사 점, 삼 점, 사 점, 삼 점, 이 점. 그러니까 창의성은 광고 스토리 전개가 독창적이다. 근데 그거는 점수가 오 점에 가깝진 않네요. 명확성 오 점, 사 점, 오 점, 사 점, 사 점. 광고 세부 내용 의미가 명확하다. 높은 점수를 받았어요. 적합성 사 점, 사 점, 오 점, 사 점, 사 점. 광고 모델 적합성, 와, 거의 완벽에 가까운데요. 오 점 만점인데 오 점, 오 점, 오 점, 사 점, 오 점이에요. 모델이 완벽하다는 거죠. 예술성 오 점, 사 점, 사 점, 삼 점. 아, 시각적인 예술성은 사 점, 사 점, 사 점, 삼 점, 사 점. 그래서 오 점 평균에 사 점을 받게 됐는데요. 광고 평론가들이 모델 적합성을 사 점 팔 점을 준 거예요. 오 점 만점에. 영웅이란 키워드를 잘 활용해서 모델과 브랜드가 윈윈했다고 호평을 했다는 겁니다. 명확성은 사 점 사, 적합성은 사 점 이, 예술 청각은 사 점, 시각 부분은 삼 점 팔 점으로 준수한 편이고 호감도 삼 점 사 점에 창의성은 삼 점 이 점으로 평균이라는 겁니다. 전반적으로 평가가 좋다는 거예요. 특히나 모델 이름을 사용해서 영웅들을 위해라는 카피가 인상적이라고 평가를 했고요. 모델의 존재감도 잘 살리면서 주변의 작은 영웅들을 응원하는 콘셉트가 더해져서 따뜻한 느낌을 준다. 더불어 모델 효과로 죽 이용도가 높은 타깃층에게 더 효과적으로 다가와 캠페인의 효과가 뛰어날 것으로 예상된다. 김지현 평론가. 그 다음에 강지은 평론가는 밥 먹었어? 라는 말이 안부 인사로 통하는 한국에서 음식 광고에 누군가를 생각하는 마음을 빼놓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번 본죽 광고도 그걸 잘 표현했다. 사실 임영웅 씨가 최근에 몇 년간 인기를 끌면서 다양한 광고에서 너무 많이 소비돼서 본죽 모델 기용이 효과적일 거라고 생각하진 않았다. 하지만 죽이라는 음식의 특성상 중장년층 소비자가 많기 때문에 그들에게 인기 있는 모델을 기용하고 이 시대 모두의 영웅을 위해 준비했다는 카피를 활용해서 모델과 제품 브랜드가 너무 동떨어진 느낌이 아니라 오히려 괜찮았다. 강지은 평론가.
영웅이란 키워드와 브랜드와 제품을 자연스럽게 연결시켜서 광고의 설득력을 높이고 모델과 제품 간의 연결성도 알뜰하게 챙겨서 빅 모델인 임영웅 씨의 존재감이 주객전도되지 않았다는 의견도 다수입니다. 그러니까 임영웅 씨가 너무 이제 그 대단한 모델이다 보니까 모델만 강조가 되고 제품이 부각이 안 될까 봐 걱정을 했는데 그렇지 않았다라는 거죠. 임영웅 씨의 이미지와 요 전체적인 광고가 잘 어우러졌다라는 평가인 것 같습니다. 김기섭 평론가는 임영웅 씨가 원체 빅 모델이어서 워낙 빅 모델이다 보니 광고 기획 제작자 입장에서 상당히 부담스러울 것 같다는 거죠. 임영웅 씨가 모델인 광고에 영웅이란 키워드를 사용하는 것은 양날의 검인데 제품 판매 수익의 일부를 우리 시대의 영웅들에게 기부한다는 마케팅은 브랜드 호감도 상승으로 이어져서 득이 더 많을 것 같다. 브랜드 아이덴티티와 모델 이미지를 잘 반영한 웰메이드 광고다. 이렇게 좋은 점수를 받았고요. 김남균 평론가는 이렇게 썼어요. 솔직하게 제품과 모델의 조합이 무적의 공식처럼 느껴진다. 임영웅이 권하는 죽? 임영웅 씨가 권하는 죽이란 뜻이죠. 그야말로 강력하다. 물론 주의해야 할 점도 있다. 모델이 이미 보유한 긍정적인 이미지와 거대한 팬덤의 힘을 훼손하지 않아야 하고 모델의 힘에 지나치게 경도되지 않고, 그러니까 임영웅 씨만 부각되지 않고 제품과 모델이 적절히 융화할 방법을 고민해야 된다는 거죠. 임영웅 씨라고 하는 모델을 쓰면 파급력이 커지지만 오히려 임영웅 씨만 주목받을 수 있기 때문에 광고를 만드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임영웅 씨의 이미지에 제품 이미지를 어떻게 결합시킬까가 고민스러울 수 있다는 부분입니다. 이거는 이제 현장에 계신 분들의 고민이 될 것 같은데요. 본죽은 모든 영웅들을 위한 이란 카피와 임영웅 씨가 준비한 식사에 기뻐하는 이들의 모습으로 적절한 조미료를 더했다. 멋진 콜라보다 라고 했습니다. 이정구 평론가는 과연 임영웅이 아니었다면 어땠을까? 모델 역시 전략이란 말이 있듯 본죽 광고는 임영웅 씨 그 자체로 전략을 수립한 것으로 보인다. 내용 자체는 다소 뻔하게 보일 수 있지만 임영웅이란 인물과 영웅으로 묘사되는 다양한 우리 주변의 인물이 투영돼서 제품과 브랜드의 힘이 높아졌다. 이렇게 썼어요. 결과적으로 얘기하면 임영웅 씨가 어떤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거잖아요. 건강하고 행복하고 성실하고 이런 이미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 그런 부분들이 잘 어우러져서 그 임영웅 씨의 이미지 덕분에 이 본죽 광고가 굉장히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한 줄 평을 보면요. 한 줄 평에 모든 게 담겨 있는데 강지은 씨는 음식이 주는 따뜻함을 잘 전달했다. 김기섭 씨는 어려운 모델 이슈를 잘 풀어낸 웰메이드 광고. 김남균 씨는 무적 공식을 써내리는 일. 김지원 씨는 영웅이 영웅을 만드는 광고. 이정구 씨는 임영웅이 말해서 맥락이 살아났다. 임영웅 씨가 전략이고 임영웅 씨가 모델이기 때문에 이 광고는 통한다는 겁니다. 임영웅 씨가 가지고 있는 특별한 이미지가 아니라면 어쩌면 묻힐 수도 있는 내용인데 임영웅 씨의 이름, 임영웅 씨의 이미지, 그리고 임영웅이라고 하는 메신저가 말을 했기 때문에 이게 통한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네요. 모델은 기가 막힌다. 그런데 그 기가 막힌 모델을 어떻게 쓸 것인가는 실제로 캠페인을 집행하는 사람들에겐 고민이 될 수 있는데 아, 임영웅 씨의 이미지가 더해져서 건강하고 행복하고 또 우리 주변에 있는 소박한 영웅들을 위해서 임영웅 씨가 준비했기 때문에 통했다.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이 광고는 임영웅 씨의 임영웅 씨에 의한 임영웅 씨가 말했기 때문에 되는 광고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는 그냥 임영웅 씨가 전략이 되는 시대를 살고 있네요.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고요. 저희가 라이브 방송을 히어로인어스에서 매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주말엔 쉴 생각인데요. 수, 목, 금 진행을 하고 있는데 목요일에는 친친뮤직의 김강사님이 출연을 하시고 금요일에는 엠씨 휘께서 히어로인어스를 방문해 주십니다. 네 시 삼십 분부터 라이브 방송을 진행할 예정이니까 함께하고 싶은 분들은 히어로인어스에 많이 와주시기 바랍니다. 아, 예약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요. 그냥 방문하시면 됩니다. 예약 필요 없이 오셔서 임영웅 씨의 감성과 또 영웅시대와 나누는 수다방으로 많이 많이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